Hi hello 반갑 쥬리온입니다. 디엠 시즌 무토 유우기가 사용했던 카드 간드라, 사일런트, 가제트, 마슈마로, 이 각각의 카드들이 빛의 황금계라는 카드를 중심으로 뭉쳐서 새로운 테마로 탄생했습니다. 캐릭터가 사용하던 카드로 덱을 짤 수 있게 됐다. 그것도 로망의 카드들이 하나로 뭉쳐서 새로운 테마군을 만든다. 지금까지 없었던 신박한 덱의 탄생 아니겠습니까? 어때 팽크리?
엥? 그거 완전 툰덱 아닌가요?
어? 자, 레거시 오브 디스트럭션 박스 한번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격은 정가로 삼만 원이고요. 한 팩에 다섯 장, 한 박스에 서른 팩이 수록이 되어 있습니다. 원래는 정규 부스터팩이 한 박스에 사십 팩이었는데 가격은 올랐는데 수록되어 있는 카드 매수는 줄었어요. 근데 사실 쓸모없는 카드가 너무 많이 나오기는 했어. 그냥 버려지는 노멀 카드 줄인다라고 생각을 하면은 뭐 열 팩 정도 없어지는 거 감안할 수는 있어요. 근데 박스당 슈레 이상 봉입률이 줄었다? 이건 좀 곤란하거든요. 일단은 제가 뜯어보고 결과물을 확인한 다음에 판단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거 뭐야? 아, special pack이 들어있구나. 아, 제가 구매한 게 이제 초도 한정 동봉이라고 해가지고 초판으로 발매된 박스라서 이제 선행 발매 기념 special pack이 같이 수록이 되어 있나 봅니다. 팩 개수가 적으니까 내려놓는 게 빨리 끝나서 좋긴 하네. 자, 첫 번째 팩부터 시작. 지피 어세시네이터, 강철의 대마인 골고인, 네, 활요란 쿠루 이자키. 아따, 요즘 카드 이름 참 복잡하다 진짜. 어, 바르모니카 디사르모니아. 오, 오, 야, 뭐야? 오, 씨, 라, 야, 샤마, 파, 파. 어, 시작부터 바로 패키지 일러스트 메인 카드 등장했습니다. 와, 진짜 일러스트 하나는 진짜 간지나기는 해요. 빛의 황금계 테마군에서 에이스 포지션을 담당하고 있는 카드라고 할 수 있죠. 원래 오리지널 카드는 약간 음습한 느낌이 있었는데 어, 좀 밝아졌어요. 보통 시작부터 레어 카드가 나오면은 결과물이 썩 좋지 않던데. 마시마슈론, 마슈마론의 빛의 황금계 버전 리메이크 카드입니다. 원래 전용 마법 카드로 마슈마론의 안경이라는 마법 카드가 있었는데 리메이크 버전에서는 그 카드를 같이 쓰고 있는 네, 요런 일러스트로 나왔네요. 디노베이더 도쿠스, 눈길 위 새긴 발자국 따라 밟는 성긴 한 걸음. 야, 이제는 카드명도 이제 길어지기 시작하는 거야? 효과 텍스트로는 이제 부족해? 어, 사일런트 매지션 제로, 또 빛의 황금계 테마군이네요. 네, 역시나 원본 사일런트 매지션의 효과를 그대로 답습을 해가지고 마법 permission과 공격력 상승 효과를 달고 나왔습니다. 뒤에는 배만의 찬환장, 마시마슈론, 골고일, 어드리라, 어, 슈퍼 레어, 환주의 화가신, 플라워링 에뚜아르, 프리체인 제거 효과랑 유언계 효과네요. 아, 진짜 요즘 카드들의 파워 인플레가 느껴지네요. 예, 뭐 제거 효과, 유언계 효과 뭐 이런 거는 뭐 옛날부터 있기는 했었지만 그거를 둘 다 가지고 있으면서 동시에 프리체인 제거, 그리고 파괴되면 묘지로 가면 또 아니고 그냥 필드를 벗어나면 상대가 어떻게 제거하려고 해도 웬만해서는 발동이 되죠. 덱 바운스 뭐 이런 거 아닌 이상은. 참 요즘 나오는 카드들 진짜 세긴 세다. 사일런트 스워드맨 제로, 빛의 황금계 테마군 리메이크 버전입니다. 뇌화의 오오가미 누시, 앤틱기어 듀얼, 어우 슈레, 스네이크 아이즈 디아벨스타, 스네이크 아이면서 디아벨스타기도 한 카드들, 미래로의 침묵, 요것도 황금계 지원 카드. 덱에서 빛의 황금계의 카드명이 쓰여진 몬스터 한 장을 패에 넣고 battle phase에 발동했을 경우에 추가로 양쪽 플레이어는 패가 여섯 장이 되도록 드로우하는 카드입니다. 사일런트 매지션 하면은 이제 뭐 거의 뭐 상징 같은 존재가 됐죠. 여섯 장 드로우.
저주받은 하인 로드, 뇌화의 오가미 누시, 앤티키어 듀얼, 순성한 축복. 오, 우와, 뭐야 이거. 우와, 이거 무슨 레어지? 뭔가 얼티 느낌이긴 한데 어, 좀 다르네요. 캐릭터 일러스트 부분은 되게 반질반질하게 코팅이 되어 있고, 일러스트 배경이나 뭐 레벨, 속성 이런 부분은 ultimate rare처럼 공정이 들어가 있어요. 이게 최신 버전으로 등장하는 ultimate rare인 것 같습니다. 원죄의 디아벨제, 약간 마법봉인의 방향제처럼 마함을 세트하는 걸 강제하고 세트했을 경우에 추가 제거 효과까지 노리는 카드. 네, 종족은 환상마족, 새로운 종족 몬스터입니다. 옛날에 환용족 몬스터 나왔을 때 보는 딱 그런 느낌이에요. 아무리 봐도 드래곤족처럼 생겼는데 드래곤 지원 카드랑 서포트 엮이는 거 막으려고 억지로 다른 종족으로 낸 카드. 사실 뭐 환상마족이라는 종족이 원작에 존재하기는 했었어요. 영원히 원작이나 존재하는 종족일 줄 알았는데 이렇게 오씨즈로 보게 될 줄은 몰랐네요. 라이트로드 데몬 바이스, 라이트로드 카드도 이번에 신규 지원을 받았죠. 제가 또 좋아하는 테마군 중에 하나여가지고 기분이 좋습니다. 고블린 라이더 그리알의 삼걸, 찬환 카이맨, 죄보 합전. 오, 우와, 야! 나이트메어 어프렌티스. 아, 요거 제가 또 가지고 싶었던 카드였는데 어, 드디어 나와줬네요. 패 한 장을 버리고 특수 소환할 수 있고 일반 특수 소환 시에 덱에서 환상마족 몬스터 한 장을 서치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카드가 전투를 실행할 경우 전투로 파괴되지 않는 효과를 가지고 있고요. 이게 환상의 견습마도사를 리메이크한 버전의 카드인데, 환상의 견습마도사는 그래도 소환 시에 블랙 매지션을 서치하는 카드여가지고 범용으로 쓰기에는 좀 제약이 큰 카드였거든요. 근데 어프렌티스는 소환 시에 덱에서 종족 서치라서 이게 환상마족이 나온 지가 얼마 안 되다 보니까 카드풀이 좁아서 그렇지 이거 나중에 얼마든지 제재 받을 수 있을 가능성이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아무래도 신규 종족이다 보니까 뭔가 좀 열심히 밀어주려고 만들어낸 카드인 것 같아요. 헬그레이브 스쿼머, 고블린 라이더, 찬환 카이맨, 고블린 라이더 대중첩, 동료의 연, 빛의 황금계 테마군 카드를 패 또는 덱에서 두 장까지 전개할 수 있는 효과를 가지고 있어요. 유희가 사용했었던 주요 카드군들이 이렇게 다 같이 모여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게 이제 타카하시 작가님이 그렸었던 일러스트를 약간 비틀어가지고 카드화시킨 걸로 알고 있어요. 환주의 가이, 쿠플레, 요정 키클로스, 뇌화료란 쿠로 이자키, 어, 슈레이, 오, 예. 라이트로드의 새로운 에이스 카드죠. 네, 저지먼트 드래곤과 퍼니시먼트 드래곤을 융합해서 소환되는 몬스터인데 이천 라이프를 지불해서 필드랑 묘지에 있는 카드를 전부 제외하는 초광역 프리 체인 제외 카드. 그리고 상대에 의해서 파괴되면은 제외된 저지먼트 드래곤과 퍼니시먼트 드래곤을 패에 넣은 다음에 특수 소환하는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일단 패로 가져온 다음에 소환하기 때문에 소생 제한 같은 거를 무시하고 꺼낼 수 있다는 점이 좋네요. 환주의 가히, 쿠플레. 어? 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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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나 이거 짤로만 봤는데 내가 진짜 이런 경우 겪는 거 처음인데? 이게 제조 공정 과정에서 카드에게 흠집이 나는 케이스인데, 야, 이거 이런 식으로 하면 안 되지. 다행히 슈레이상의 카드는 아니었는데 제조 과정 중에 하자가 생긴 카드를 뜯는 케이스가 좀 있다고 하더라고요. 이게 아마 카드를 여기 팩에 넣고 이렇게 엠보싱 찍을 때 규격이 어긋나가지고 찍힌 거겠지?
엔티기어 커맨더, 천배룡 파도라, 드래곤 오브 라이트로드, 어, 죄보 합전, 바이덴트 드라기온. 천배룡도 뭔가 나오는 거 봐가지고 괜찮으면은 한번 짜볼까? 어차피 게이트볼 형식이긴 하겠지만. 센츄리온 가고일. 아, 센츄리온 테마군 지원도 나왔구나. 제가 유튜브에서는 언급을 안 했는데 센츄리온 테마군이 마듀에 나오면은 한번 본덱으로 삼아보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뭔가 테마군 이름이 마음에 들어. 센츄리온, 센주리온, 스트롱 주리온. 강철의 대마인 골고일, 칼든 해골 세 개, 바르모니카 디사르모니아. 어, 오! 엔티기어 다크골렘. 야, 엔티기어 몬스터의 리메이크 버전이 울트라 레어로 등장을 했네요. 원본이랑은 다르게 특수 소환도 가능하기 때문에 뭐 자체 특수 방법은 없지만 뭐 다른 카드로 이제 특수 소환을 해가지고 효과를 발동하는 식으로 쓸 수는 있겠네요. 네, 벌써 절반 정도 팩을 뜯었어요. 엔티기어 탱커, 천배룡, 저주받은 하인 로드, 어, 졸음의 죄보 모리안, 어, 엔티기어 어드밴스. 저주받은 하인 테마군도 뭐 고대 카드 중에 하나죠. 혹시라도 관심 있는 분들이 있을까봐 한번 언급을 합니다. 하인킹을 필두로 해가지고 묘지에서 하인으로 취급해가지고 공격력을 올리는 테마군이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는데, 저주받은 하인킹이 올릴 수 있는 최대 공격력 수치가 지금 이만이 넘은 걸로 알고 있거든요. 뭐 타점만 놓고 보면은 이거 천배룡급 아닌가요? <laughs> 레어 카드들이 좀 많이 떠가지고 후반에는 별거 없을 것 같아요. 마시마슈론, 음, 디노베이더, 찬환, 오, 슈레. 네, 천배룡 파이도라 슈퍼 레어 등장을 했습니다. 소환시의 덱에서 찬환 마함 한 장을 패에 넣거나 세트할 수 있고요. 몬스터존에 존재하는 한 자신의 드래곤족 화염 속성 몬스터의 전투로 발생하는 전투 데미지는 제로가 됩니다. battle phase 시에 이 카드를 포함하는 자신 필드의 몬스터를 소재로 싱크로 소환을 실행한다. 이번 팩에서 등장한 테마군 중에서 가장 주목받고 있는 카드군이 천배룡이 아닐까 싶은데, 이 천배룡 테마가 한 번에 이만 포인트 이상의 데미지를 주는 덱이라 상대한테 줄 수 있는 전투 데미지를 절반으로 반감시키는 졸겸을 쓰더라도 턴킬이 나는 어이없는 상황이 발생하는 덱입니다. 네, 뒤에는 순성한 용신 사피라, 사일런트 소드맨 제로, 뇌화, 드래곤 오브 라이트로드, 명예 융합, 동료의 연, 저주받은 하인 로드, 뇌화, 비밀요새, 바르모니카. 오, 우와! 어! 어, 되게 예쁘다. 네, 라이트로드 아테나 미네르바. 조그만 그 소녀 일러스트부터 해가지고 엑시즈를 거쳐서 싱크로까지 완전하게 성숙한 형태의 일러스트 카드입니다. 요 깨알같이 옆에 있는 올빼미도 수염이 자랐네. 얘도 나이를 먹었나봐. 싱크로 소환 시에 소재로 한 라이트로드 몬스터 수만큼 덱에서 라이트로드 몬스터를 덤핑할 수 있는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 혼돈마령이 금지가 된 상태이기 때문에 라이트로드 전용 덤핑 카드를 또 지원을 해줬네요. 사일런트 소드맨 제로, 뇌화, 드래곤 오브 라이트로드, 탈 사일런스, 어, 현혹의 배리어, 미라지 포스, 미러포스의 아류 버전인 것 같은데, 상대 몬스터 공격 선언 시에 자신의 패 묘지에서 환상마족 몬스터 한 장을 특수 소환하고 그 공격 몬스터를 패로 되돌린다.
스워드맨 제로, 키클로스, 뇌화 다이린 쿠비 카리마이. 야따 이름 참. 오, 셀레트리체 바르모니카. 바르모니카 시리즈가 뭐 덱 컨셉이 좀 특이하기는 해요. 회복했을 때, 데미지 받았을 때 효과를 이제 따로따로 선택해서 쓸 수 있는 카드인데 컨셉이 너무 독특하다 보니까 이제 좀 성능은 좀 많이 딸리는 느낌인 것 같아요. 네, 일러스트나 감상하시라고 좀 가까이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뒤에는 탈론즈 오브 슈리렌. 뭔가 헤어스타일이 약간 해피몬스터의 환상마족 버전을 보는 느낌인데? 앤틱기어 탱커, 뇌화의 요로이 토카게, 어세시네이터, 대중첩, 어, 트리콜로르 가제트. 아, 드디어 얘 하나 나와줬네. 빛의 황금계 테마군의 초동 서치 담당 카드입니다. 소환시에 빛의 황금계 또는 그 카드명이 쓰여있는 마함 한 장을 패에 넣을 수 있고요. 초고대 승률 덱에서 활약했었던 가제트 시리즈, 네, 그린, 옐로우, 레드, 이 삼형제가 드디어 한 몬스터 안에 합쳤습니다. 공수 수치가 되게 애매한데 이게 원본 가제트 세 마리의 그 공수를 합계한 수치의 평균값이라고 하더라고요. 또 가제트 좋아했었던 분들이라면 또 반가울 만한 카드네요. 자, 그리고 special pack. 지금 만져보니까 되게 얇거든요. 안에 딱 한 장 들어있는 것 같은데 대단한 카드는 아닌 것 같지만 그래도 뭐 나름 special pack이라고 하니까 뭔지 궁금하기는 하네요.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special pack 리스트는 몰라서 뭐가 있을지는 잘 모르겠는데, 자, 보겠습니다. special pack 카드 하나, 둘, 셋! 오! 오, 뭐야 이거? 어, 되게 레어도가 높구나. 어, 지금 여기 이십오 주년 마크가 찍혀있는 거 보이시죠? Quarter Century secret rare 카드예요. 특수 소환 시에 덱에서 센츄리온 카드 한 장을 서치할 수 있고, 이 카드가 몬스터 존에 존재하는 한 마함존의 앞면 표시의 카드는 효과로 파괴되지 않습니다. 자신 상대의 end phase 시에 싱크로 몬스터 이외의 묘지 또는 제외 상태인 센츄리온 몬스터 한 장을 지속 함정으로 취급하고 마함존의 앞면 표시로 놓습니다. 일단 카드 자체는 엄청나게 화려합니다. 자, 오늘 개봉한 팩은 레거시 오브 디스트럭션 팩이었고요. 어, 생각보다 좀 다양한 카드들을 많이 볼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습니다. 어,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좋겠고요. 저는 그럼 한 팩 더 뜯겠습니다. 두 번째부터는 빠르게 진행됩니다. 마시마슈론, 뇌화, 스트롱홀드, 어, 천배룡 파이도라, 네, 파이도라 하나 더 건졌고요. 트리콜로르 가제트, 어, 얘도 하나 더 나와줬네요. 쿠플레, 뇌화, 어, 환주, 아, 엔라이트멘트 드래곤. 아, 요거는 조금 아쉽다. 중복으로 나와도 한 장만 쓸만한 카드라 가지고. 앤틱기어, 어, 키클로스, 뇌화, 아, 바르모니카 하나 더. 네. 명예융합, 그다음에 지박사령 조마. 요거 사령조마의 리메이크 카드죠. 지박이란 이름이 붙어가지고 지박 테마군하고도 좀 엮이게 됐는데 함정 몬스터로 꺼내는 효과는 동일하고요. 상대 몬스터는 이 카드를 강제로 공격하게끔 하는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카드가 파괴되면 이 카드를 파괴한 몬스터의 공격력의 두 배만큼 상대한테 데미지를 주는 효과를 가지고 있어요. 최대 삼천까지. 아니, 솔직히 뭐 요즘 같은 환경에 그냥 이런 거 그냥 삼천 제한 안 해도 상관없지 않아?
가고일, 도쿠스, 성긴 한걸음, 턴 사일런스. 오, 우와! 우와, 일러스트 진짜 화려하다. 네, 역시나 일러스트 부분은 반질반질하게 코팅이 되어 있고요. 배경은 얼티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이게 디엠 시즌 스토리의 마지막 그 유희 대 어둠의 유희 대전에서 죽은 자의 소생으로 오시리스를 살리니까 황금계로 죽은 자의 소생을 봉인해가지고 소생을 무효로 했었던 그 효과를 이제 오씨지화 시킨 카드죠. 원래는 이제 원본 황금계 카드가 따로 있다 보니까 봉인의 황금계라는 이름을 쓰지는 못하고 빛의 황금계라는 이름으로 다시 리메이크를 해가지고 등장을 했습니다. 가고일, 도쿠스, 카이맨, 센츄리온. 와! 이 뇌화 시리즈가 그동안 좀 천대받던 곤충족, 식물족, 파충류족 요 세 종족을 통합적으로 지원하는 테마군이에요. 뭔가 일러스트가 이거 뭐 그냥 드래곤이라든지 뭐 악마라든지 뭐 이렇게 해놔도 딱히 위화감 없을 것 같아요. 아무래도 그 곤충이라는 그 이미지에서 오는 그 벌레 뭐 이런 요소들이 좀 불호가 많다 보니까 일부러 멋있는 일러스트로 만들어내려고 좀 노력한 것 같아요. 데몬바이스, 키클로스, 뇌화, 모리안. 우와, 우와, yes! 드디어 나와줬네요. 네, 데카네로그 발드라스. 야, 제가 뽑고 싶었던 카드 드디어 나왔습니다. 랭크 십짜리의 범용 permission 몬스터죠. 저는 개인적으로 유희왕 전반적인 환경은 이렇게 막 광역 permission이 난무하는 환경을 그렇게 좋아하지는 않거든요. 근데 뭐 어쩌겠습니까? 이미 유희왕 역사가 그런 상태로 오래 고착화됐기 때문에 일단 발매되면은 너도 나도 쓰기 때문에 안 쓸 수 없는 그런 존재. 드래곤 오브 라이트로드, 키클로스, 뇌화. 어? 잠깐만. 요 앞에 있는 거? 어, 졸음의 죄보 모리안. 어떤 카드인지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아, 나, 앤틱기어는 짤 생각이 없었는데. <laughs> 네, 이미 설명을 했기 때문에 뭐 더 얘기할 게 없네요. 제로, 뇌화, 앤틱기어, 아, 와, 슈레. 네, 에트와르 하나 더 떴습니다. 뭐 이제 슈레 이상은 나올 만큼 다 나온 것 같고 그냥 트리컬러나 하나 더 나와줬으면 좋겠다. 앤틱기어, 고블린 라이더, 찬환, 아, 슈레, 스네이크 아이즈 디아벨스타. 요것도 중복이죠. 네, 하나 더 떴네요. 어, 뒤에는 뇌화. 가제트 달라고, 가제트. 제발 님 가제트. 디노베이더 도쿠스. 어, 눈. 아, 사일런트 매지션 제로. 어, 오케이. 슈레 한 장 더. 지피, 골고일, 구하면 얻으리라, 라이트로드 아이기스, 어, 오! 어, 찬환 초룡 트랜센드 드라기온. 싱크로 소환 시에 필드 위 몬스터를 전부 공격 표시로 하고 이 카드가 존재하는 한 상대는 반드시 공격을 해야 되고 battle phase 중에는 효과를 발동할 수 없습니다. 삼 회 이상 공격이 선언된 자신 또는 상대 턴에 묘지에서 특수 소환할 수 있고 필드 위 카드 한 장을 파괴할 수 있어요. 천배룡의 에이스 카드긴 한데 이게 자꾸 안 뜨고 있길래 천배룡 뭐 안 짜야겠는데 이 생각하고 있었는데 야, 이게 또 마지막에 이렇게 또 나와주네. 자, 그러면 마지막 special pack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제가 운이 좋았던 게 아니겠죠? special pack이라면 무조건 쿼터 센츄리 secret rare 기대해봐도 되는 거겠죠? 기대했는데 두 번째는 갑자기 뭐 노멀 이런 거 나오면은 진짜 그거, 그건 아니지. 그죠? 하나, 둘, 셋!
아이씨, 그럼 그렇지 뭐. 총평입니다. 레거시 오브 디스트럭션은 디엠이나 지엑스 시즌에서 익숙하게 본 카드들의 리메이크 버전이 수록되면서 old 팬들이 관심을 가질 만한 카드들이 꽤 있습니다. 특히 팩의 메인을 장식하고 있는 빛의 황금계 테마군은 애정으로 사용하던 옛날 카드들을 하나로 묶어서 서로 연계하며 돌아가는 느낌을 느낄 수 있다는 점에서 향수와 로망을 느낄 수 있는 덱인데요. 다만 주인공이 사용한 카드라는 것 이외에는 아무런 공통점이 없는 카드들을 억지로 묶어놓은 테마다 보니 카드 스탯이 죄다 따로따로여서 용병을 섞기도 힘들고 특정 마법카드 한 장의 중요도가 너무 높은 테마라 실용도 측면을 기대하기에는 힘든 덱이라는 점을 감안해야 할 것 같습니다. 설명하고 보니까 이거 진짜 완전 툰덱이잖아. 그렇다고 해서 단순히 추억 회상만을 위한 팩은 아니고 천배룡이라는 강력한 후공 턴킬 테마군이 수록되어 있어서 tier 환경에도 영향을 끼치는 팩이기 때문에 수집가, 질겜 유저, tier 환경을 고려하는 유저 모두에게 골고루 어필하는 팩이라고 생각됩니다. 다만 수록된 카드 리스트와는 별개로 공정 과정에서 카드에 기스가 난 상태로 발매된 부분이 있었습니다. 제품 가격이 올랐음에도 수록된 팩 매수는 줄었고 제품에 하자가 발견됐다는 건 상당히 아쉬운 부분입니다. 어, 그리고 이거는 기분 탓일 수도 있는데 카드 재질이 좀 바뀌었나 싶은 느낌이 들더라고요. 이번 팩에서 나온 카드들은 광택이 거의 없는 느낌이라서 이게 오래된 카드랑 새 카드의 차이라서 느껴지는 건지 진짜 재질이 바뀐 건지 잘 모르겠어요. 혹시 직접 뜯어서 확인하신 분들이 있으면 의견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일단 어프렌티스랑 발드라스를 목표로 했는데 목표로 한 카드 다 나와줬고, 빛의 황금계 테마군이 디엠 시즌을 리메이크한 카드다 보니까 최대한 좀 다양하게 정보를 보여드릴 수 있었으면 했는데 이번 팩에 수록된 황금계 테마군 카드는 다 나와준 것 같아요. 생각지 못했던 쿼터 센츄리 시크릿도 두 장이나 볼 수 있어서 뭐 나름 성공적인 카드깡이라고 생각을 하겠습니다. 저는 다음에 또 만들고 싶은 영상이 있으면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I wake up to a little bit of drool on my pillow, feel like it's gonna be a bad day. Yeah, I'm tired of shit, and the coffee ain't hit yet, damn, ain't that great. I don't wanna go to work, cause my boss is a jerk, and I'm not even that paid. I need a change in my life, cause I don't feel alive, and there's nothing that makes me happy. Oh, hold my beer for a minute, I'm about to quit my job, cash in for a ticket. I'm going on a trip and I don't plan to visit. I'm gonna stay there till I feel like I'm winning, oh. And this is just the beginning. I need a big change, help me feel like living. I need a big swing, home runs I'm hitting, and I'll never look back, moving on till I get it all. And we all got dreams.